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전국적으로 학교 급식으로 초코 케이크를 먹은 학생 이천여 명이 식중독 증세를 일으켰는데요. 제주도 내 한 초등학교에서도 무더기로 의심 환자가 발생한 가운데 이성문 교육감은 급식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식중독 의심 환자가 발생한 서귀포시 지역 초등학교입니다. 학교 급식이 전면 중단되면서 단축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이곳에서는 지난 칠 일부터 식중독 의심 환자 오십 명이 발생했고 서른세 명은 증세가 여전해 병원 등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이상이 없지만 다른 아이들, 아픈 아이들도 뭐 발생했다는 거 보니까 좀 안타깝고 이게 좀 불미스럽게 또 식중독 같은 게 발생을 하고 하니까 어, 대응을 좀 빠르게 했는지.
해당 학교는 지난 오 일 점심때 경기도의 풀무원 푸드머스가 납품한 우리밀 초코 블라썸 케이크를 제공했습니다. 도내 학교 여섯 군데에서 이 케이크를 납품받았지만 나머지 학교에서는 환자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발생한 학교만 뭐 유통, 유통기간이 지난 건 아니고 유통기간이 나머지 다섯 개 학교와 다른 걸로 봐서 제조일자도 다른 게 아닌가.
이성문 제주도 교육감은 주로 대기업이 납품한 급식 재료를 사용하는 현재의 시스템을 총체적으로 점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 가능한 것들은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은 지역으로 대체를 하면서 로컬 푸드 개념으로 다시 한번 식가공품에 대한 유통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해당 학교는 일단 십이 일까지 급식을 중단했고 교육청과 보건당국은 이번 주에 나오는 정밀 검사 결과에 따라 후속 조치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NEWS 조인호입니다.
올 들어 회복세를 보이던 일본인 관광시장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최근 태풍에 지진까지 일본을 강타하면서 제주 여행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일본인 관광객을 주로 모객하는 한 여행사. 최근 일본을 강타한 태풍에 간사이 공항이 폐쇄되면서 제주 여행 상품 예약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 새 취소된 제주 관광 예약만 열다섯 개 팀에 오십 명. 취소 사례는 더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일 이후에 거의 백 퍼센트가 지금 취소가 되었습니다. 음, 업계에서도 좀 기대가 많이 컸었는데 어, 매출도 감소되거니와.
홋카이도 지역의 지진까지 겹치면서 관광업계는 지난해부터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한 일본인 관광시장이 자칫 또 위축될까 걱정입니다.
이천십 년 십팔만 칠천 명에 달하던 제주 방문 일본인 관광객은 이천십육 년 사만 칠천여 명까지 떨어졌다. 지난해 오만 오천여 명으로 상승세로 전환됐습니다. 올 들어 항공사들이 직항 노선을 늘리면서 제주를 찾은 일본인 관광객은 만 이천여 명으로 빠르게 증가한 상황. 하지만 일본을 강타한 연이은 자연재해에 최근 한국의 메르스까지 발생하면서 이 같은 회복세가 다시 꺾일까 비상입니다.
저희들 다음 주부터는 그 동경 박람회를 계기로 해서 도내 여행업계와 같이 공동 비즈니스 마케팅 계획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순항할 거라 전망되던 일본인 관광시장에 켜진 적신호가 장기간 이어지는 것은 아닌지 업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관광객이 급증하다 보면 대규모 시설들도 따라서 증가하고 도시 인프라는 부족하게 돼서 주민 불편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관광객과 사업자에게 일정 비용을 부담하도록 하게 해 관광시설의 무분별한 증가를 막고 성장의 과실을 지역에 환원하도록 하는 사례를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 년 내내 따뜻한 햇살이 매력적인 마요르카. 유럽의 주요 도시들과 두 시간 거리로 연결되는 편리한 교통 덕에 마요르카를 찾는 관광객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숙박시설도 따라 늘어 객실수만 삼십만 개, 인구 천 명당 삼백육 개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숙박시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자 이 년 전 마요르카는 호텔 사업자에게 이른바 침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Hacer que se paguen estas plazas, pues porque generan luego unos beneficios y uh, aquello que se recauda con esta compra de las plazas, que se compra una vez. Uh...
마요르카에 머무는 관광객들에게도 관광세라는 세금을 부과합니다. 일 박에 많게는 이 유로씩, 시내에서 잠을 자지 않는 크루즈 여행객도 예외는 없습니다. 관광객과 관광시설 사업자에게 부과되는 세금은 무분별한 관광시설의 확장을 막고 부족한 도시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쓰입니다. 마요르카는 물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관광객들에게 받은 세금으로 이런 인공 저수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민을 위한 문화시설을 조성하는 데도 투입돼 관광산업 성장의 과실이 주민들에게도 환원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I have no objection because I come here for my holidays to enjoy myself. If it's for the benefit of the country, for the, the uh, public services, we have no objections whatsoever.
초기 세금 부담으로 업계의 반발에 부딪히기도 했던 마요르카. 이 같은 세금이 도시 환경을 쾌적하게 하고 주민들의 이익으로 돌아가는 구조가 정착됨으로써 오히려 관광객들이 다시 찾는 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민선 칠 기 원희룡 도정의 공약 실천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열네 개 분야, 백십오 개의 정책 공약과 삼백사십일 개의 세부 과제로 구성됐는데 오조 원에 가까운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오승철 기자입니다.
사백구십여 명의 공약실천위원들이 칠십여일 동안 검토하고 논의해 확정한 공약실천계획서가 원희룡 지사에게 전달됐습니다. 소통과 협치, 새로운 성장, 더 큰 제주라는 방침 아래 백십오 개의 공약과 삼백사십일 개의 세부 추진 과제가 담겼습니다.
사업의 타당성, 실현 가능성, 재정 안정성, 파급 효과 등의 현실성을 감안하여 실천 가능하도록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래 신산업과 관광 문화산업 등에 이조 원을 투자해 삼만 삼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또 환경 분야에 육천칠백억 원을 비롯해 보건복지와 여성, 주거생활 분야 등에 각각 오천억 원이 넘는 돈이 투입됩니다. 문제는 예산 확보입니다. 공약 실천을 위해서는 제주도의 일 년 예산과 맞먹는 사조 구천억 원이 필요합니다. 빠듯한 살림에 앞으로 오 년 동안 이조 팔천억 원의 도비를 떼내야 하고 국비 확보와 민자 유치도 만만치 않은 과제입니다.
그래서 예산들을 여러 분야에서 절감하고 또 우리 제주만의 어떤 재원들을 새롭게 발굴해서 재원을 만들면서 해 나가야 되겠죠.
제주도는 공약자문위원회와 정책평가단 등을 구성해 공약을 충실히 이행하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NEWS 오승철입니다.
제주도가 국내 메르스 환자 발생에 따라 감염병 위기 경보를 주의 단계로 격상하고 방역 대책반을 구성해 메르스 유입 차단에 나섰습니다. 제주도는 도내에서 메르스 환자 발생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제주대학교 병원의 격리병상을 사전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달 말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전자가 제주공항 반입 축산물에서 검출됨에 따라 공항만 방역 인력을 확대하고 축산물 반입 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제이 공항 반대대책위원회와 범도민 행동은 기자회견을 열고 국토교통부의 일방적인 사전 타당성 재조사 용역과 오늘로 예정된 중간보고회 개최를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재조사의 전제 조건이었던 검토위원회를 구성하지도 않고 용역을 진행한 데다 주민 동의도 없이 중간보고회를 개최하려 하고 있다며 중간보고회를 강행한다면 물리적 저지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올 상반기 전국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 얼마나 될까요? 무려 이천억 원입니다. 피해자 가운데는 어르신이 많은데 어르신들이 노인 보이스피싱을 막겠다고 직접 나섰습니다. 대구 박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장 차림의 한 남성이 이십 대 여성에게 금융감독원 직원이라며 자기를 소개합니다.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인 이 남성은 현금 이천여만 원을 건네받은 뒤 바로 사라집니다. 피해 여성은 개인정보가 유출돼 예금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말에 감쪽같이 속았습니다.
아, 여기는 서울중앙지검이고요.
네.
네, 첨단 범죄 수사 일 팀, 이제 더 이상의 불법 자금이 입출금 되지 못하도록 어, 지급 정지가 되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보다 못한 어르신들이 연극으로 피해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육십팔 세 이상의 은퇴 노인들로 구성된 지역 봉사단체가 복지관, 노인정 등에서 보이스피싱 피해 발생 과정을 알리는 창작 연극을 무대에 올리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전국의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천팔백억 원, 대구에서도 오백이십 건, 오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범죄 연루 핑계로 어, 냉장고나 세탁기에 돈을 넣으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어, 전화를 끊으시고 일일이 신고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찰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었던 만큼 민간의 자발적인 참여가 보이스피싱 근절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밤부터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돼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북부 지역 흐린 가운데 아침 기온 이십일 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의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어제와 비슷해서 선선한 가을 날씨 만끽하실 수 있겠고요. 남부 지역 아침 기온 이십일 도 내외로 출발해서 낮 기온은 이십육 도 안팎으로 전망됩니다.
동부 지역에는 오늘도 동풍의 영향으로 안개나 박무가 낀 곳이 있겠으니 아침 출근길 안전운전 해주셔야겠습니다. 산지에도 오늘 안개가 낀 가운데 기온은 윗세오름 구 도, 성판악 십사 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서 지역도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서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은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오늘 밤부터 금요일까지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계속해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지방해양경찰청은 추석을 앞두고 수산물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오늘부터 이 주 동안 민생 침해 범죄 일제 단속을 실시합니다. 조업 금지 구역 위반과 불법 어구 사용, 어획물과 항해 장비 절도, 선원 등에 대한 가혹행위 등에 대한 단속 활동이 이루어지게 되며 항포구를 중심으로 순찰 활동도 강화합니다. 체불 임금이 크게 늘었습니다. 광주지방고용노동청 제주근로개선지도센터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달 말까지 체불 임금은 삼십사억 사천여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팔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서비스업이 삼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도소매와 음식 숙박업, 건설업 순이었습니다. 제주도는 유관기관 등과 회의를 열어 추석 전에 체불 임금이 지급되도록 노력하고 생계비를 융자해 주기로 했습니다. 제주도 자치경찰단은 원산지 표시를 위반한 다섯 개 음식점을 적발해 네 건을 입건하고 한 건은 행정처분했습니다. 이들은 수입 돼지고기를 제주산으로 속여 판매하거나 브라질산 닭고기를 국내산으로 거짓 표시한 혐의입니다. 자치경찰단은 추석을 앞두고 오는 이십일일까지 대형 마트와 재래시장, 음식점을 대상으로 원산지 위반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불법 온라인 도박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제주센터가 올 들어 지난달까지 도내 중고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십 퍼센트 수준의 학생들이 도박 위험군이나 문제군으로 분류됐습니다. 위험군은 도박 경험이 경미한 수준, 문제군은 반복적인 동합 도박 경험이 있는 심각한 수준으로 진행된 상태를 말합니다. 한편 이천십오 년 실태조사에서는 도박 문제군으로 분류된 제주 지역 청소년은 삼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제주 지역 수험생 칠천오백 명이 응시합니다. 이 가운데 재학생은 육천오십이 명, 졸업생은 천삼백이십사 명이며 검정고시 합격자는 백이십사 명입니다. 수능 응시자는 지난해보다 사백 명 늘었는데 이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이백삼십이 명 늘어난 데다 수능을 다시 보는 졸업생 비율이 사 년 전에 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는 십칠 점 칠 퍼센트로 늘었기 때문입니다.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